대체적으로 지자체장이 이 예산을 삭감하는 건 쉬운 선택은 아니에요. 어, 왜냐하면 이렇게 줄어들게 되면은 당연히 광주광역시장의 역할이 줄어드는 거고 성과가 없다라고 시민들은 또 판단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 선택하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어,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어쨌든 이거는 어, 필수적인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부동산 채널 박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 굉장히 무겁습니다. 광주가 위험하다. 아이엠에프 현실로 오는가? 네, 이런 제목을 좀 달아봤는데요. 어, 굉장히 제목이 자극적이죠. 뭐 그렇다고 뭐 진짜 망하느냐 뭐 이런 문제는 아니겠지만 충분히 지금 어, 경각심을 어, 가질 만한 사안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자극적으로 좀 달아봤습니다. 어, 그래서 요즘에 이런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일단은 핵심은 이제 지방채입니다. 지방채. 예, 광주시의 빚이죠. 예, 이자만 지금 어, 오 년 동안에 천이백억이 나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앞으로도 이자가 계속 어, 늘어날 전망에 있습니다. 어떤 내용 때문에 광주가 위험하고 우리가 경각심을 갖고 어, 광주 시민으로서 지켜봐야 되는 그런 사안들은 뭐가 있는지 우리가 오늘 자료를 통해서 좀 살펴보고요. 어, 그리고 제가 에이아이에게 물어보다 이렇게 제가 적어놨는데요. 에이아이는 광주광역시의 재무 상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도 같이 어, 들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자료 살펴보기 전에요. 어, 재무제표에 관한 이야기니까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상식 정도를 간단하게 이해하고 넘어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채권입니다. 채권. 아, 이런 거는 이제 어, 참고해서 그냥 보시기만 하시고요. 일단 채권은 뭐냐? 예, 그 우리가 집 살 때 대출 받잖아요. 예, 대출. 개인이 받으니까 대출이고 집단이 받으니까 채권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알고 가시면 좋은 게 어, 광주광역시의 지방채가 이제 채권이잖아요. 채권. 그런데 이 채권이 한 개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개가 있죠. 어, 개인으로 예를 든다면은 주택담보대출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자동차 할부 뭐 이런 것도 채권이잖아요. 어, 그리고 신용대출 이런 것들처럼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각각이 이자가 다 다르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광주광역시 지방채도 뭐 이조가 얼마 전에 뭐 넘었다 하는데 이조가 이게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의 사업들이 엮여 있겠죠. 그러면 각각 이자가 다 다르게 부과가 되고 있을 것이다. 상식적으로 요렇게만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고, 어, 신용 등급에 따라서 금리도 당연히 차이가 나겠죠. 개인처럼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채권을 보시면은 여러 가지 채권이 있습니다. 뭐 국채도 있고 어, 특수채, 회사채, 금융채 있는데 뭐 이런 거 우리가 공부할 시간은 아니니까요. 예, 지방채만 간단하게 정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는데요.
지방자치단체가 예, 특수한 사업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발행하는 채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예, 상수도, 도로, 지역개발, 도시철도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 채권을 발행을 할 수가 있다. 아무 사업이나 지방채를 다 발급을 해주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발행 요건이 있어요. 행안부 장관이 설정한 지방채 한도액에 맞춰서 지자체가 지방의회의 의결을 통해서 발행을 할 수가 있다. 시장님이 그냥 독단적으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발행 요건은 이렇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지방채가 얼마나 심각하냐 좀 살펴보시면은 이천십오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까지의 그래프가 있습니다. 방금 전에 보셨던 국채, 지방채, 특수채, 통안채, 금융채, 회사채 이런 것들이 지금 어떻게 증가가 되고 있는지 나타내는 그래프인데요. 일단은 제일 큰 게, 어, 국채하고 금융채가 제일 크죠. 그런데 지방채는 어디냐? 지방채는 굉장히 작습니다. 여기 이렇게 작은데 일단은 이천십오 년도 보니까 이십일조 오천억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때는 거의 증가가 안 됐고 본격적으로 증가가 되기 시작한 게 이천이십 년도 때부터였습니다. 이때 뭐가 있었죠? 네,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코로나, 코로나. 그래가지고 이제 재정의 부담이 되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이십일조에서 이십사조, 이십오조 늘어났으면 십 퍼센트 이상 늘어난 거잖아요. 그리고 이십일 년도에도 이십팔조, 그러니까 이때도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 거고 계속해서 이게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도에는 이렇게 뭐 늘어나진 않고 계속 보합을 유지를 하고 있다가 문제는 이천이십오 년도죠. 이천이십오 년도 여기 그래프에는 나오지 않았는데 지방채 발행 팔조 오천억 규모 확정, 예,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죠. 팔 점 오면은 지금 이십사 년도가 이십구조 정도 되는데 팔조 오천억이 늘어나게 되면은 얼마죠? 네, 어, 삼십칠조 오천억으로 늘어나는 겁니다. 상승률이 어마어마하게 큰 규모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요즘 지방채에 대한 위험에 대한, 어, 기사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도에 이렇게 갑자기 지방채가 늘어난 이유는 무엇이냐? 이유는 간단하게 살펴보시면은, 어, 중앙정부에서 지방자치단체, 어, 보통 교부세를 감소를 했습니다. 왜 감소를 했냐? 예, 세수가 펑크가 났죠. 중앙정부 세수가 덜 거쳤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지방자치단체의 보통 교부세가 감소가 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다들 아시겠지만, 어, 부동산 경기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지방세 중에서 취득세가 차지하는 비중이 특히 광주는 굉장히 높습니다. 이러다 보니까는 지방세 수입이 감소가 당연히 예상이 된다. 어, 그리고 건설업 부진이 또, 어, 지방자치단체에 미치는 영향이 크고요. 그리고 이제 고금리 때부터 계속 금리가 계속 높아지고 있어서 이자가 부담이 늘어나고 있는 것 때문에 이것도 영향이 크다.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도 지방채가 늘어난 그 배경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뉴스 살펴보시면은 어, 이거는 이십이 년도인데 고금리, 예, 고금리가 어, 엄청나게 금리가 한꺼번에 치솟았던, 어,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전쟁 터지고 금리 높아지고 막 피에프 부실 막 난리가 났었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 지방채 발행 유찰이 됐어요. 예, 여기 보니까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광주 도시철도 이 호선 장기 미집행 광주 도심공원 인공지능 직점단지 조성 열네 건 등을 이유로 이천이백육십팔억의 지방채를 이제 발행을 하려고 예정을 하고 있었는데, 어, 그때 당시에 이제 증권사라든가 이런 데 이제 공모를 했는데, 어, 유찰을 했다, 유찰을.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어, 금리가 다른 시중은행을 가도 일단은 그때 당시에는 금리가 싸진 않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계속 데미지가 입혀져 가지고 지금 계속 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어, 이제 지방세가 직접적으로 감소가 되기 시작했다. 부동산 경기 영향이 굉장히 크고 내년 지방세 수익 감소 예상 때문에 어, 이런 지방세가 내려가고 있는 와중에 어, 더 내려갈 것으로 예측이 되기 때문에 이십삼 년도에는 어, 처음으로 예산이 축소가 됐던 그런 한 해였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그 이 보통 교부세 사조 일천억 감소가 됐잖아요. 예, 광주도 여지없이 이렇게 어, 감소가 이렇게 됐다. 어쨌든 여러 가지 지방 채무가 늘어난 사유에 대해서 지금 기사를 통해서 또 간단하게 좀 살펴보셨고요. 이렇게 지방채가 늘어나는데 과연 진짜 괜찮은 거냐, 괜찮은 거냐. 예, 근데 상식적으로 빚이 많아지면 신용도가 떨어지는 거는 당연하지 않을까. 그런데 사실 신용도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 신용도가 떨어지게 되면은 이자 부담이 엄청나게 증가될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경각심을 갖고 좀 지켜봐야 된다. 만약에 우리나라가 신용도가 떨어진다. 이건 정말 큰일이죠. 정말 큰일인데 지자체가, 지자체가 그것도 어, 광역시가, 광역시가, 어, 이게 신용도가 떨어지게 된다면 이것도 적지 않게 당연히 문제가 될 겁니다. 에, 이게 문제가 돼가지고 처음에 피에프 부실로 인해서 어, 엄청나게 이천이십이 년도에 큰 이슈가 끌었던 게 어떤 사건이었냐면은 레고랜드 사태였습니다. 레고랜드. 예, 이게 뭐냐면은 어, 제가 에이아이한테 물어봤어요. 레고랜드 사태에 대해서 요약을 좀 해줘. 어, 중요한 쟁점이 뭔지 좀 정리를 해줘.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쟁점이 제일 큰 게 뭐냐면 지방정부 보증에 대한 지나친 낙관이었는데, 어, 이게 위험으로 드러나서 엄청나게 위험해졌다라는 거예요. 요약을 보면은 이 지자체 보증이 위험을 완전하게 제거하지 않은 것이 현실로 드러났다. 그렇기 때문에 레고랜드 사태 때문에 피에프 부실로 인해서 엄청난 사회적 문제들이 지금까지도 해소가 안 되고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보증에 관한 이야기인데 지자체 자체가 재정에 문제가 되게 되면 이거는 레고랜드 사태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당연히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질문을 했어요. 좋은 요약이야, 고마워. 너가 요약을 해줬듯이 지자체 보증이 위험을 완전히 제거하지 않음이 드러나게 돼서 연쇄적으로 레고랜드 사태를 키워 문제가 커졌지. 내가 궁금한 거는 국채, 지방채와 관련해서 사람들이 금리가 그렇게 높지 않지만 안정적이기 때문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어, 최근에 국채, 지방채 규모가 상당히 커지고 있어. 그중에 문제는 지방채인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지방채의 문제들이 지금 커지고 있다. 에이아이가 어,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어, 첫 번째로는 지자체의 무분별한 개발 사업의 피에프 보증, 방금 레고랜드 사태죠. 예, 그리고 인구 감소 세수 기반이 약화되고 있고, 어, 제일 큰 거는 중앙정부의 보증이 부재, 이게 지방채가 갖고 있는 제일 큰 위험이다라고 보는데, 국채는 정부가 지급 보증은 하지만 지방채는 중앙정부의 직접 보증이 없다라는 게 사실 문제다라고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지방재정이 자율성이 확대되고 있는데 어, 이거에 대한 책임이 지방자치단체가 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최근 정부는 지방재정을 더 자율적으로 쓰게 허용하는 방향인데, 이는 곧 지방채 리스크가 중앙정부가 아닌 시장 참여자에게 전가가 될 수 있음을 의미를 한다. 어, 이렇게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방채의 위험이 현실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게 지방채의 증가 속도가 너무 빠르다라는 겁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도 지방채 규모는 약 삼십오조 돌파, 어, 십 년 전 대비해 갖고 두 배 수준이다. 두 배, 어, 십 년 만에 두 배로 올랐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지방채는 더 이상 무조건 안전한 자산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제가 또 물어봤습니다. 어, 지방채가 이렇게 위험이 커지고 있는데 과연 어느 지자체가 이게 가장 위험할까? 그리고 거기가 왜 위험한지에 대한 근거도 좀 같이 표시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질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있으면 어, 위험하다 체크리스트. 첫 번째가 채무 비율입니다. 채무 비율. 어, 지방채 총액 나누기 총 예산이 채무 비율인데, 일단 채무 비율이 높아지면 위험하다. 채무 한도 발행률도 위험하다. 어, 대표적으로 일, 이 번이 지금 이게 제일 위험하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이자 부담률, 연 이자 비용, 이것도 위험도를 체크하는데 어, 체크해야 될 상황이다 라고 이제 보고 있어요. 어, 그래서 제, 일단은 첫 번째 채무 비율, 이게 제일 중요한데, 어, 지방채 총액 나누기 총 예산이잖아요. 그러니까 총 예산 보니까는 광주광역시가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이 처음에는 칠조 사천육백오십억 원이었어요. 그런데 올해 총 예산이 이게 아니죠. 어, 추경을 했었죠. 추경. 그래갖고 사천억인가 더 늘어났습니다. 어, 어쨌든 이렇고요. 그래서 어, 지방재정법 제오십오조 보니까 예산 대비 채무 비율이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를 하면은 주의 단계다. 그리고 사십 퍼센트를 초과하면 이건 심각한 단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광역시별로 어디가 위험한지 체크를 해줘, 이렇게 물어봤잖아요. 어, 그런데 요즘에 광주광역시가 기사가 많이 나와서 그런가 일 위가 광주광역시로 에이아이가 지목을 했습니다. 에, 지방채 이조 원 돌파 굉장히 위험하다. 그리고 대구광역시도 어, 특화사업 자급이 투입이 늘어나면서 위험해졌다. 그리고 서울 경기도 많이 늘어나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인데, 어쨌든 제일 위험한 지역으로 광주광역시를 어, 이제 지정을 했어요. 어, 광주광역시 채무 비율을 보니까는 광주광역시가 이십삼 퍼센트, 서울이 이십일 퍼센트, 대구가 십구 퍼센트, 부산이 십팔 퍼센트 이렇게 돼 있는데 광주가 어, 압도적으로 일 위다. 전국 특광역시 중에 최고 수준이다. 어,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방금 보셨죠? 이십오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은 이게 초과 주의 단계로 가게 돼 있어요. 지금 이십삼 점 일 퍼센트니까 조금만 더 발행이 되면, 지방채가 발행이 되면 어, 주의 단계로 넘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어쨌든 에이아이가 광주광역시가 위험한 이유, 어, 광-, 채무 비율이 전국 최고 수준이라서 위험하다. 그리고 이자 원금 상환 시 재정 여력이 급속히 줄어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상환하는 기간도 계속 도래되는 사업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거 상환하고 필요하면 또 돈을 빌리고 해야 되는데 이 상환 능력도 어, 지금 좀 위험한 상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주광역시만 집중적으로 위험에 대한 구체적인 리스트를 만들어주고 중앙정부에서는 할 수 있는 조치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체크를 해줘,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광주광역시 지방채 위험도 체크 리스트, 어, 지방채 잔액 규모, 일단은 이게 제일 위험하다라는 겁니다. 지방채가 지금 이조 칠백억인데 지금 이게 또 늘어났죠. 또 늘어났죠. 아까 지방채가 십 년 만에 두 배라 그랬어요. 십 년 만에 두 배. 그런데 광주광역시는 어, 지금 오 년 만에 두 배가 됐어요. 그러니까 다른 지방채에 비해서도 채무 비율이 굉장히 예, 빠르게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 천칠백억 원 지방채 추가로 발행해야 되는 상황인데 어느 사업에 지금 지방채를 발행을 하냐, 순수 시비만 투입하는 신규 사업이 백팔 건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 백팔 건이 과연 이 시국에 이거를 해야 되는 사업인가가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상황일 텐데, 어쨌든 이게 이렇게 되는 것으로 결정이 돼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광주광역시가 첫 번째로 위험한 게 지방채 잔액과 규모, 그리고 어 이게 올라가는 속도, 이게 좀 어 위험하다. 그리고 두 번째 채무 비율 방금 전에 살펴봤죠. 이십삼 점 일 퍼센트로 제일 높고, 그래서 어 시민 일 인당 채무는 백사십칠만 원인데 이것도 플러스 알파 에, 여기 지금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자 지금 부담이 오 년간 이자 비용이 약 천백구십오억 정도 어, 발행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민선 팔 기 이 년 십 개월 기준인데 어, 칠백육십사억의 이자가 납부가 됐고, 민선 칠 기 사 년 동안 나간 이자 수준에 육박했다. 그런데 이거는 어쨌든 이천이십이 년도에 넘어오면서 이자가 굉장히 고금리로 올라갔잖아요. 그 영향 때문에 이게 더 커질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재정 자립도 및 자주도 급감. 어, 재정 자립도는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고 자주도는 어, 내려갈수록 좋은 건데, 광주는 이게 어, 굉장히 낮고 이게 높다. 이게 제일 큰 문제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지금 삼십 퍼센트대 진입을 했는데 이천일 년도 아이엠에프 이후에 처음으로 삼십 퍼센트대 진입이 된 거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채무가 증가되고 있고 추경의 지방채 비중이 더 올라가고 있다. 어, 지금 최근 추경 어, 삼천팔백억 정도, 이 중에 육십오 퍼센트가 지방채 발행으로 충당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이러이러한 사유들 때문에 광주광역시가 위험하다 이렇게 어, 경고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심각한 경고 수준의 채무구조에 직면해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어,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이십오 퍼센트가 넘어가되면은 주의 단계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중앙정부가 할 수 있는 거는 뭐가 있냐? 보니까는 재정주의 단체로 이제 지정을 할 수가 있다. 지정을. 쉽게 이야기하면은 개인이 뭐 채무가 안 좋아지면은 뭐 개인 해상 신청하기도 하고, 어, 신용불량 이런 거 찍히잖아요. 이런 낙인들이. 어, 재정주의 단체로 지정이 되면 이러한, 어, 낙인된 효과가 일어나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광주광역시가 재정주의 단체 지정이 안 되는 게 신용상 좋지 않을까. 당연한 이야기겠죠. 그래서 재정주의 단체가 지정이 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중앙정부의 관리를 받게 됩니다. 이러한 관리를 받게 된다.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캡처해서 좀 더 자세히 보시고요. 어, 만약에 재정주의 단체 지정 흐름도 이렇게 적어놨는데 채무 비율이 높게 되면은 행안부에서 어, 재정 위험 판단을 하게 되고 재정주의 단체로 지정 예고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예고를 하게 된다면은 지방자치단체가 의견 제출을 하고 사유를 소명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광주광역시 자체적으로 어, 채무관리계획 수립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게 소명이 안 되게 됐을 경우에는 어, 재정주의 단체 지정이 확정이 된다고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이러이러한 예성들을 어, 중앙정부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 어, 결론 요약하면은 어, 재정주의 단체 지정이 되게 되면은 어, 지자체의 재정 자율권은 크게 제약이 된다. 아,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정말 광주광역시 지방채가 위험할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는데 새로 부임하게 될 광주광역시장님이 재정을 건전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이 필요한지 알려줘 이렇게 물어봤어요. 일단은 광주광역시가 어, 신용의 우려로 인해서 어, 이 이자에 대한 스프레드가 다소 확대될 가능성이 어, 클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자 증가에 대한 부분을 예측해서 자금을 운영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말 그대로 주택담보대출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자를 얼마 정도 내고 있어요. 일정하게. 그런데 이게 만약에 늘어난다? 그러면은 어, 당연히 소비하는 내용들을 당연히 줄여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위험들을 어, 사전에 어, 예측하고 준비를 해야 될 필요성이 당연히 있겠다. 그리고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죠. 새 광역시장님의 요구되는 핵심 과제 뭐 이런 것들이 쭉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쭉 읽어보시고요. 어쨌든 장기적 재정 체질 개선 전략과 시민 신뢰 회복이 관건이다. 어쨌든 새로운 광주시장님이 누가 되실지 모르겠지만 광주광역시의 건전한 재정을 위해서 총력을 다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어쨌든 내년에 광주시장님이 새롭게 뽑히시는데 굉장히 어려운 시국에 뽑히신 거라 아마 할 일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해결 방안을 좀 보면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예산을 삭감하든지 지방채 발행을 또 키우든지 기금을 활용하든지 이건데, 대체적으로 지자체장이 이 예산을 삭감하는 건 쉬운 선택은 아니에요. 어, 왜냐면은 이렇게 줄어들게 되면은 당연히 광주광역시장의 역할이 줄어드는 거고 성과가 없다라고 시민들은 또 판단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 선택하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어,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어쨌든 이거는 어, 필수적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줄일 수 있는 예산은 당연히 줄여야겠죠. 이 행사성 예산, 일회성 축제 이런 것들 지금 재정이 어렵습니다. 이런 거 어, 무분별하게 하면 안 되겠다. 그리고 문화활동비 이런 것들 좀 줄여야 될 것 같고요. 에스오씨 꼭 필요한 사업이긴 하지만 어, 이게 축소되거나 중단되는 것들도 좀 고려를 해봐야 되지 않냐. 그리고 신규로 발생하는 복지사업 이런 것들은 당분간 어, 좀 지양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속적인 세수 악화 고리를 끊기 위해서는요, 어쨌든 수입을 좀 늘려야 되는 방안으로 우리가 어, 생각을 해야겠죠. 지방교부세 증가, 어, 지금 지방세 교부가 십구 점 몇 프로인가 이런데 이런 것도 좀 중앙 정부에서 좀 올려달라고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요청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없는 건데 지방 특성에 맞게 어, 지방 세금을 또 추가로 부과할 수 있는 부분들이 뭐가 있을까? 다른 나라들은 이런 것들을 시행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도 이런 것들 뭐가 있는지 어, 좀 발굴하는 어, 그런 작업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거, 공공성보다는 민자 자본을 끌어들이는 방법이 어, 최우선이겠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얘기하면 또 길어지니까 어쨌든 민자 자본을 끌어들이고, 제일 큰 거는 이제 대기업 유치겠죠. 대기업 돈이 들어오게 된다면은 광주광역시 재정에 굉장히 큰 도움을 주죠. 그리고 이제 광주광역시의 본질적인 문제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경직성 예산 줄일 수는 없죠. 그렇지만은 어, 이것도 검토를 해야 된다. 경직성 예산이라고 해서 아예 건드리지 않는 게 아니고 애초부터 하지 말았어야 되는 거는 어, 과감하게 경직성 예산이라도 줄일 수 있는 거는 어, 줄여야겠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생활 에스오씨 좋은데 어, 투자 대비 시민들의 이용 빈도가 낮은 사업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 정밀 분석을 어, 해가지고 이런 것들은 좀 줄이는 방안으로 좀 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부채와 무관하게 신사업을 추진하는 거는 이제는 어, 지양을 해야 된다. 그리고 원금 상환 노력이 좀 부족한 거 아닌가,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어, 남으면은 더 쓰려고 해요. 남으면은 좀 기존에 상환도 하고 빚도 갚고 이자도 줄이고 해야 되는데 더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문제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이자율이 높은 거는 빚부터 먼저 갚고 효율적인 재정 관리가 이렇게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얼마 전에 이제 광주광역시 블로그 보니까는 어, 광주 지방채 얼마 빌렸는가 이런 것들이 요즘에 뉴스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어찌 보면은 반박 그 보도 자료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올려놨더라고요. 채무 비율이 이십삼 점 일 퍼센트다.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로 가게 되면은 재정주의단체로 지정이 된다. 뭐 이런 기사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어, 그런데 광주 지방채 규모는 이조 천육백칠십오억입니다. 어, 기존에 우리가 알기로 있기로는 이조 칠백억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거의 한 천억가량 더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밑에 보니까는 당구장 표시해갖고 채무 비율이 이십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이십일 점 삼 퍼센트. 어라, 이십일 점 삼 퍼센트네요. 예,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이십삼 점 일 퍼센트였는데 이게 줄었어요. 그런데, 어, 채무 부채는 늘었단 말이죠. 여기 이십사 년 결산 기준 채무 비율이 이십삼 점 일 퍼센트인데 부채는 늘었는데 비율은 줄어든 이유는 무엇이냐? 어, 이게 결국에는 올해 첫 추경 예산이 사천팔백억 규모로 편성이 됐어요. 채무 비율이 어떻게 계산을 하죠? 어, 예산 나누기 예산 나누기 채무잖아요. 예산 나누기 채무. 그런데 추경이 늘어나다 보니까 예산이 늘어난 거죠. 늘어나니까 일시적으로 채무 비율이 낮은 것처럼 보이는데, 어, 이렇게 낮아졌다고 해서 간과하시면 안 되겠죠. 여전히 지방채 규모는 늘지 않고 늘어나고 있다는 점을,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광주 예산 뭐 이러이러한 것들에 많이 쓰이는데, 어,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어, 취득세, 취득세가, 어, 지방세, 보통세, 교부세가 굉장히 큰데, 어, 이 취득세가, 어, 이십이 점 일 퍼센트예요. 전체 보통세 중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동산도, 어, 거래량이, 어, 좀 늘어났으면, 어, 좋겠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길이가 좀 길어질 것 같은데요. 요약을 하면은 이렇습니다. 경제 규모가 확장되면 채무는 증가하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지만은 당장에 큰 위험이 감지되지 않더라도 경각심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라는 점, 어, 우리가 광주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런 것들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보자는 취지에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렇다고, 어, 너무 공포심을 가질 필요도 저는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분명한 건 관심을 갖고 경각심을 꼭 갖자, 어, 이런 취지에서 영상 올려드렸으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자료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부동산 채널의 박소장이었습니다.